오늘은 전주 워크샵을 갔다 와서 시간이 조금 남는 걸 활용하기 위해서 오늘은 골등반하고 우메기, 우메기는 어, 그람수가 조금 다르게 양이 많고 적게 했을 때의 그 모양 형태가 달라지는 걸 보고, 아, 어떻게 하면은 이쁘게 나올 수 있겠구나는 감을 잡았습니다. 그리고 어, 수산마리는 다섯 개, 얇게 삼 센티미터로 해가지고 음, 짜각했는데 요 하나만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채는 음, 오이하고 지단을 여섯 개로 한번 해봤고, 어, 포고하고 고추, 석이는 조금 없어서 작은 걸 골라가지고 이어서 했기 때문에 모양새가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어, 어떻게 들어간다는 것, 또 어떻게 해야만 이쁘게 나온다는 거를 어, 감을 잡기 위해서 연습을 하면서 음, 이번에 골든반이 색깔이 참 이쁘게 나온 것은 불 조절해서 어, 이렇게 유수 처리하면서 그 색깔이 나지 않게끔 볶았을 때 색깔이 선명하게 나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은 완성품이 거의 도달해서 어, 기분이 너무 완땅입니다.